이 아름다운 봄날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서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할머니, 할아버지께 말씀도 전하면서 또 하루를 보람차게, 씩씩하게, 건강하게 보내봅니다. 겨우 일주일에 딱 한 번, 주-, 주일날도 해외로 들로 산으로 놀러나 다니고 낳으신 부모님과 창조하신 부모님은 안 찾아보고 하는 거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데 그 말씀을 하시자마자 여행은커녕 집 밖에도 못 가게 되었네요. 하하. 우리 선생님께서는 사십 년 이천 독 이상 성경을 읽고 말이 이천 독이지, 말이 이천 독이지 일 독도 힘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왜 창조하셨는지, 왜 태어났는지, 인간으로 태어나 어떻게 살 수 있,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것인지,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는지, 어떻게 사는 게 제대로 사는 것인지. 선생님께서는 농사일에 바쁘시니 매일 일하시다가도 나무를 해서 지게를 지고 내려오면서까지도 성경을 읽고 아무도 방해받지 않고 기도하며 성경을 보시기 위해서 산속에 들어가 읽고 춥고 비오고 눈 오니까 굴 속에서 기도하고 읽고 또 읽고 성경책을 계속 읽기 위해 일하실 때면 성경 말씀을 쟁기자루에 붙이고 다닐 정도까지 읽고 기도하고 밤까지 걸어가며 밤잠 설쳐가며 읽다가 결국 기도하며 묻기를 수십, 수백, 수차례 고뇌와 몸부림 후에 걸작이 나오듯 결국 인생의 문제를 풀게 된 거죠. 온 인류가 고민하고 알기 원하는 그 인생의 문제. 감히 누가 인생의 문제를 답을 안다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힘겹게 받으신 말씀 아무 조건 없이 가르쳐 주셨어요. 자, 그럼 그 말씀 오늘 한번 들어볼까요? 사람들이 가진 최고의 소망은 무엇일까요? 오늘 강의는 인간의 최대 소망. 최대 소망. 영원히 사는 것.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나는 것. 진시황제가 왜 불노토를 그렇게 찾아다녔을까요? 영원히 살고 싶어서 곧 영생이 소원이었어요. 재림은 기독교 이천 년 동안 가장 큰 소망이었죠. 재림. 재림은 다시 재, 올, 림 자인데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게 소망이었습니다. 왜냐? 주님이 재림하시면 죽은 자는 다시 살아나고 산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고 라는 말씀이 진짜 있네요. 그런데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게 말이 됩니까? 다음 시간에 이 부활, 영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또 내일 만나요. 그럼 안녕!